맡게 된 원익큐엔씨 대표 백홍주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함께 해주신 그 경상북도 이달희 경제부지사님, 그다음에 김과 기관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이제 하라는 큰 그 중차대한 어, 뜻을 가지고 저희도 이제 출범을 하게 됐습니다. 반도체가 가장 핵심 그런 부분으로서 작용할 거고, 그것이 더 성장하는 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 거기에서 구미시가 해야 될 역할은 쉽지 않지만 결국은 뭐 앞으로의 에이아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인해서 이런 출발점이 될 수 있는 그런 시와 또 저희 그런 단체가 될 수 있도록 저희도 늘 노력하겠습니다. 하여튼 다시 한번 어.
저희들하고 정말 그 티티 할 때도 들어가셔서 기업의 입장 얘기하고 해서 전국에 일곱 개 특화단 집약된 부품단지로서 전 세계적으로 오늘도 제가 오전에 저희 구미에 저기 고아에 농공자 사년패 하는데 다른 시도에 하고 차관들하고 경상북도만 꺾어보자고 며칠 전에 대통령 오셨을 때 시도지사들이.
삼십 년 전에 반도체 회사에 잠시 다녔습니다. 그분 한 두 분이 또 내 들어올 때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참 세월이 이렇게 빨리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우리 김장호 시장님하고 늘 걱정을 합니다. 반도체 클러스터는 당선이 됐는데 앞으로 이걸 어떻게 극대화시킬 거냐 이 고민에 빠졌는데 오늘 기업협의회 창립총회나 세미나를 통해서 좋은 의견이나 어, 또 우리 조언을 어, 해줬으면 우리 대기업 이하 우리 중소기업 케이씨 어, 대표님도 오셨고 더불어전자 대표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안주찬 의장님께서.
그 회원사에 오늘 모였고 거기서 백홍주 우리 공동유치위원장을 그대로 이제 치열한 경쟁을 뚫고 되는 데는 우리 이철우 도지사님과 우리 이달희 경제부이사님께서 도에서 많이 도와주셨고요. 또 지역에 있는 우리 반도체 기업들을 까는 데 있어서 우리 윤재호 상임회장님, 또 우리 대학의 총장님들 감사를 드립니다. 물론 우리 안주찬 회장님하고 또 반도체 기업협의회에서 그냥 특화단지가 되면은 중앙정부나 이런 데서 산업부나 이런 데서 뭐 알아서 챙겨주겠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이름만 지어주고 안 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기에 따라 따라서 어떻게 파이를 키우느냐, 적게 키우느냐, 또 소재 부품만 할 거냐, 또 어, 어, 비메모리 시스템을 할 거냐, 이런 분야에 또 치열하게 지금 인근 자치단체하고 각축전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 기업협의회 또 저희들보다 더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우리 협의회 대표님들, 또 관계하시는 분들, 여기 에스케이실트론, 그다음에 엘지이노텍, 원익큐엔씨, 루셈, 그다음에 또 뭐 웰텍스도 있고 많이 케이씨, 뭐 매그나칩도 있고 이런데, 이런 데서 많은 좀 아이디어를 주시고 거기에 따라서 저희들이 자료를 정리해서 중앙부처에 건의할 거는 건의하고 해서 우리의 몫을 따와야 된다. 이것을 절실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우리 박재근 우리 평택, 용인, 뭐 이천 부품회사라 지금 우리 경제국에서 하고 있고 또 산자부하고 해서 시는 매일 그 부족해하는 교육 문제, 그 다음에 정주여건 문제 이런.
습니다. 이번에는 네, 우리 손 하트를 한번 해볼까요? 우리 바, 마지막 우리 성공을 위해서 파이팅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반도체 에, 특화단지로 선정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전자 출신입니다. 여기 우리 백홍주 대표가 저, 저보다 삼성의 후배죠. 그리고 대학에 이제 이천일 년부터 와서 현재까지 한양대학에서 교수직을 하고 있는데, 에이아이 반도체도 어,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에이아이 반도체용 디램, 반도체, 메타버스, 차량용 반도체 칠백이조 원 정도였는데 이천삼십 년 되면 한 일 점 무선 통신은 여전히 어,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데이터 센터라든지 무선 통신이나 전기자동차, 특히 전기자동차는 어찌 보면 새로운 시장이었죠. 전량을 증가해보자 하는 정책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뭐 디램은 우리나라